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퉈자시 선수의 바둑입니다.
하나, 둘,
자, 지금 문민종 선수와 이렇게 늘은 장면인데요. 바둑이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흑이 이걸 넣으니까 이제 백이 한 칸, 한 칸을 뛰어서 문민종 선수의 이 좌변 흑돌들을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붙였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혔는데, 뭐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흑이 올라선 다음에 붙여서 뭐 활용을 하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여기서 퉈자시 선수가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아, 요거 들여다본 수는 굉장히 좋은 수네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두면은 어쨌든 흑이 끊는, 이런 뒷맛이 남아있으니까 아예 확실하게 연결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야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문민종 선수가 붙였는데, 자, 이렇게 되니까 이 좌상귀 전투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문민종 선수가 어쨌든 붙이니까 더 이상은 잡힐 돌이 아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퉈자시 선수가 이 하변으로
하나, 둘,
특공대를 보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붙이고 요렇게 붙이고 33 침입, 33 침입을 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보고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헤딩을 하고 뭐 잡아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다면은 그냥 흑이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그거는 뭐 요새는 이렇게 잘 두질 않죠. 요거 두고 저측 호구 치는 게 이제 요새 많이 두어지는 건데, 자, 그러니까 퉈자시 선수 아래로 빠지고요. 끊고 이렇게 늘어서, 야, 이것도 반발을 하니까, 이쪽에서
하나, 둘, 셋, 넷.
아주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기사의 기세 대결이 정말 대단한데요. 자, 일단 흑이 붙이고, 그러니까 백이 젖혀두었고요. 여기서는 흑이 안쪽에서 이렇게 젖히고 있는 이런 방법도 있는데, 이것도 있는데, 그냥 위에서, 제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끼고 늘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젖혔는데 계속해서 백이 막으면 끼워버리겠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살고요. 자, 일단 타협이 됩니까? 절묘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백이 늘었고 흑이 입구자를 두어서 이렇게 되면 일단 일단락이 된 모양이죠. 자, 그리고 밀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단 흑이 미니까 백이 젖혔고, 그럼 끊고 이렇게 늘어버리나요?
하나,
자, 끊고 늘어서, 자, 계속해서 이거 두면은 이렇게 백이 두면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은 뭐 젖혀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백이 이제 중앙 흑돌을 공격이 되느냐, 예, 뭔가 선수로 그러니까 이득을 볼 수 있느냐 이거죠.
하나,
어? 잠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이걸 밀면은 젖혀버리겠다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계속해서 단수 치면 있고요. 어?
두 번 남았습니다.
야, 이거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축이 안 되는데? 문민종 선수? 아, 뭔가 착각이 있었죠, 이거는. 이게 그냥 공짜로 잡혀버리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왜냐면은 여기 그냥 뭐 위에서 단수 치면은 아무것도 아닌 자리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백의 후수로 이걸 둘 리가 없기 때문에, 어? 이게 그렇게 아주 깔끔하게 죽은 잡힌 이런 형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지금 흑이 뭐 이 두 점을 살릴 수는 이제 없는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어쨌거나 백이 젖혀 이어서 이제 이 하변에서 마지막 전투가,
마지막입니다.
벌어질 것 같은데, 문민종 선수는 마지막 초읽기에 몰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떤 식으로 두어가느냐 이건데, 아, 이 장면에서 그쵸. 결국 기권을 했습니다. 문민종 선수가 요 흑돌들이 잡혀서 힘을 쓸 수가 없죠.